One, two, three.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보규 티비는 구리시에 있는 한강변에 초대라는 한정식집에 왔습니다. 여기 와보니까요, 에, 경치가 너무 좋네요. 한강이 유유히 흐르고 또 많은 사람들이 즐기고 있고 또 경관도 너무 아름답고 이런 데서 오늘 만나게 된 게 너무 기쁘게 생각하는데요. 오늘 제가 여기 온 것은 에, 교회에서 만난 우리 김창섭 집사님 네 분과 오늘 오찬 회동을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게 만나는 것은요, 대개 만난 사람을 누굴 만나냐면요, 대개 공통 분모를 갖고 만나거든요. 뭐 고향에서 죽마고우 한 동네에서 태어났다거나 아니면 초등학교 동창, 아니면 중학교 동창, 아니면 고등학교, 아니면 대학교, 아니면 군대 친구, 직장 친구. 근데 그 중에서 요즘에는 교회에서 만난 분들과 교제를 많이 하게 되는데요. 이 만날 때 항상 서로 주의할 게 있습니다. 뭐냐면 우선 만날 때 밥값을요. 우리는 이 김창섭 네 분과 만나면 밥값 내는 쟁탈이 벌어집니다. 서로 먼저 내려고요. 막 카드를 뺏고 뛰어나가고 뭐 이럽니다. 오늘도 한바탕 전쟁을 치렀는데요. 이런 모습이 다음에 또 만나야 된다는 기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더한 것은 이 만날 때 주의할 것이요. 계속 신경을 하려면요, 우선 만나서 하소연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자기 신세타령이죠. 뭐 내가 이렇다든가 누구한테 당했다든가 누가 원망스럽다든가 이런 얘기하면요, 다음 만날 때 부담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그런 얘기는 식사 자리에서 회식 때는 안 하는 게 좋겠다. 두 번째는 불만, 불만, 불평 이거 하면 안 됩니다. 왜 세상이 이렇다든가 뭐 정치를 못한다든가 아니면 뭐 이 그 공사를 이렇게 했느냐 이렇게 해서 만날 때마다 세상에 불만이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도 만나면 안 됩니다. 더한 것은 우리가 남자로 태어나서 또 가족이니까 정치 얘기 안 할 수 없잖아요. 근데 그 정치 얘기 중에서도 특히 주의할 것은 극단적으로 누가 나쁘다든가 누구를 어떻게 된다든가 하는 것은 하면 설사 그 성향이 같다고 하더라도 그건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더한 것은 뭐냐면은 사실은 자기 집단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도요. 우리가 이제 그 종교잖아요. 종교. 우리 기독교잖아요. 이 교회를 다니잖아요. 그래도 여기 만나 사석에서 식당에서 너무 인위적으로, 인위적으로 뭐 식사 시간에 기도를 길게 한다거나 뭐 건전하게 해야 된다거나 성경에 그런 말이 없다거나 그러면 안 된다거나 이렇게 하면요, 그게 아무래도 부담이 됩니다. 또한 것은 옛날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옛날 얘기, 추억의 아름다운 추억은 듣고 싶습니다. 근데 추억 가운데 누가 나를 했기 때문에 그놈을 죽이고 싶다든가 그놈 때문에 원수를 갚겠다든가 이런 얘기를 하면요, 이게 만날 때 부담이 되거든요. 그것도 아닌 것은 우리가 오늘을 잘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오늘. 근데 만날 때는 가급적이면 오늘에 만족하는 얘기를 해야 됩니다. 음식이 설사 마음에 안 들더라도 누가 추천했으면 아, 오늘 참 좋은 식당에 와게 됐다. 장소를 정했으면 아, 오늘 참 장소는 참 좋은 장소를 정했다. 그리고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비가 오면 오늘 참 운치가 있는 날이다. 날이 개면 아, 맑은 하늘이다. 해서 가급적이면 오늘의 만남의 의미를 불만보다는 긍정적인 면으로 하면 좋겠다. 그 다음에 늘 얘기할 적에 남 얘기를 하면 안 됩니다. 같이 아는 사람이 되고요. 그 사람 나오면요, 그 사람을 털게 되잖아요. 걔가 뭐 학교 다닐 적에 무슨 일이 있었던가, 뭐 애가 어떻게 됐던가, 자녀가 어떻게 됐던가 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자녀도요, 대개 이제 우리 김창섭 집사님은요, 본인이 서울대학교를 나오시고 아들도 서울대학교를 나오고 좋은 직장 다니고 이렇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 사실에 대해서 너무 그것을 드러내게 은연중에 자랑하면 안 되고요. 또 한 것은 그 아들에 대한 기대치를 얘기해야죠. 지금 현재 뭐, 아, 내 아들이 됐다 이렇게 하면 그렇지 않은 사람이 부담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오늘보다는 더 나은 내일을 꿈꾸고 또 오늘에 조금 부족하더라도 그거는 긍정적으로 마감하고, 그럴 때 우리의 만남은 늘 계속될 겁니다. 사실 우리가 뭐 같이 골프도 많이 다니고 식사도 여러 군데 다닙니다. 늘 자주 만납니다. 만나는데 만날 때마다 내가 한 것은 배웁니다. 상대방에게. 김창섭 집사에게 배우는 건 뭐냐. 우선 이분은 가지고 있어도 가진 척을 안 합니다. 배웠어도 아는 척을 안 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랑하지 않고 결국 얘기를 하면요, 어떤 얘기를 하든 다 긍정하면서 고개를 끄덕 들어줍니다. 그래서 전 좋아하거든요. 근데 우리 만나면요, 자기 얘기를 너무 내세워도 안 되지만은 그 자기 얘기는 항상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다는 생각, 그리고 뭘 때는 항상 배려하는 생각, 이런 것들이 있다면 우리 또 만나고 싶습니다. 오늘 오늘 만나 즐거웠는데요. 오늘 다음에 또 만납시다. 또 만났는데 다음엔 더 좋은 곳으로 갑시다. 그래서 우리의 이 만남의 우정은 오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오늘부터 시작이고 앞으로 남은 나를 계속 우리 함께 동행하자는 의미로 우리 동행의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집사님, 여러분 오늘 어떻습니까? 오늘 기분 좋았습니까? 좋다면 여러분 이 유튜브에 구독도 좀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얘기로 여러분 앞에 다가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즐거웠습니까? 여러분 즐거웠습니까? 즐겁다면 화이팅!